전북의 최대 현안 가운데 하나인 대도시권 광역교통관리에 관한 특별법, 이른바 대광법이 국회 심사 단계에서 또다시 보류됐습니다. 국토위 법안소위에서 정부와 여당의 반대에 막히면서 다음 달 초에 다시 논의하게 됐는데요. 올해도 국회 문턱을 넘지 못하는 건 아닌지 전북자치도와 지역 정치권에 비상이 걸렸습니다. 정원익 기자입니다.
유일하게 전북만 대도시권에서 제외하면서 대표적인 지역차별법으로 꼽히는 대광법. 최근엔 박상우 국토부 장관도 여러 차례 개정 필요성에 긍정적인 입장을 보이면서 변화의 기류가 나타났습니다.
교통안전공간 국감에서 어, 제가 이제.
광역자치단체를 몇 개 묶어서야만이 꼭 광역이다라고 지금 법이 그렇게 지금 돼 있는데 그거는 저는 아니라고 생각을 하고요. 전주도 군산, 익산 또 새만금까지 묶으면 하나의 지역 거점이 될 수 있어서.
전북자치도와 지역 정치권은 국토부의 이 같은 기류 변화에 힘입어 국회 통과에 기대를 걸어왔습니다. 하지만 국회 상임위 법안 소위에 참석한 국토부는 기재부와 함께 기존의 반대 입장을 되풀이했습니다.
원론적인 얘기만 하고 있죠. 다른 유사한 도시도 이걸 해달라고 하는 거라든지 예산 부분이 수반된다라든지 일반적인 작년에 했던 얘기 있지 않습니까?
국토부는 대신 대광법이 아닌 다른 법으로 전북의 교통 인프라 구축을 도와줄 방법을 찾겠다는 뜻을 나타냈습니다. 결국 법안 소위는 다음 달 삼 일 국토부가 대안을 가져오면 대광법과 함께 살펴보기로 했습니다. 민주당 전북자치도당은 이 대안이 실효성이 없을 경우 정부 여당의 입장과 관계없이 표결에 붙여 법안 소위를 통과시킨다는 계획. 이후에도 다수당의 힘으로 국토위와 법사위, 국회 본회의 통과까지 강행한다는 구상입니다.
납득할 만한 타협안이 없으면 국민들이 다수 의석을 줬기 때문에 또 도민의 의견을 반영해서 민주당 의원님들한테 호소해서 이걸 처리하도록 요청을 해야죠.
지난 이십일 대 국회에서도 중앙부처의 반대를 넘지 못해 불발됐던 대광법 개정. 다음 달 삼 일 또다시 운명의 날을 기다려야 하는 처지에 놓였습니다. JTV뉴스 정원익입니다.